나야 나야 나, 나야 나야 나.
이제 나만 믿어요.
그 무릎이 관절이 이제 하나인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내측 관절이 있고 외측 관절이 있고 이제 앞에 슬개골 관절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연골이 다 닳아서 내측, 외측 뭐 다 이렇게 마모가 된 경우는, 그런 경우는 이제 이 앞, 요 손상된 부분을 다 절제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인공으로 된 관절을 넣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측, 외측 앞에 하는 것 전체에 다 가는 것을 전치환술이라고 그러죠. 그렇지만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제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달아 있으면은 요거 그렇게 많이 손상된 부분, 그 부분만 이렇게 인공관절 치환술을 할 수가 있어요. 요걸 이제 부분 치환술이라고 합니다. 근데 전치환술을 할 때는 이거 수술할 때 이런 인대 같은 거를 많이 절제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부분 치환술은 이런 관절면만 수술하고 기존에 남아있는 이거 인대 이런 거를 거의 손을 안 대고 수술하기 때문에 기능이 훨씬 전치환술에 비해서는 좋습니다. 그리고 수술 당시에 이런 출혈 같은 것도 훨씬 적고요. 아픈 것도 또 적고, 그런 게 있죠. 다만 이제 기능은 그 부분 치환술이 훨씬 좋지만 단점이 있어요. 10년 정도 지냈을 때 그 재수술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전치환술은 한 5% 미만이거든요. 근데 부분 치환술 했을 때는 한 20, 30%에서 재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전치환술이 좋고 또 기능면으로 볼 때는 이제 부분 치환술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죠. 네. 한 50, 60대 비교적 젊은 환자가 한쪽에만 국한돼서 관절염이 있다 그러면은 그분들한테 이제 기능도 굉장히 더 중요하기 때문에 부분 치환술 같은 거를 하는 권하죠. 그렇지만 환자가 이제 60, 70대가 되면은 사실은 기능보다도 재수술을 안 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이제 전치환술을 권합니다. 물론 이제 또 관절 연골 그 침범에 따라서 한쪽에만 국한돼서 있다면은 이제 그쪽만 부분 치환술을 하고 전반적으로 더 관절염이 심하면은 전치환술을 해야 되겠죠.
관리한 거는 둘 다 비슷해요. 그렇지만 부분 치환술이 이제 훨씬 관절도 잘 구부러지고 기능도 좋지만 그것도 역시 뭐 심한 운동을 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가벼운 뭐 댄스 정도는 할 수가 있겠지만 뭐 태권도를 한다든가 뭐 뜀뛰기 한다든가 등 이런 거는 제한이 됩니다. 사실 이제 인공관절 하게 되고 그러면은 굉장히 걱정이 많죠. 그 여러 가지 합병증 옆에서 보는 것도 있고, 잘 된 사람은 또 잘 됐지만은 또 안 돼가지고 굉장히 고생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. 그렇지만 대부분은 상당히 결과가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필요하면 인공관절 수술하는 게 좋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하면 버틸 때까지 버틸 때 있다가 수술하겠다는 분이 계시는데요. 그러다가 이제 80 지나시고 그러시면은 심장, 폐 같은 게 나빠지셔가지고요. 수술할 때 합병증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치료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65세 이상 되고 꽤 이제 관절염이 진행됐을 때는 보다 적극적으로 뭐 수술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